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도 보건행정과 졸업생, 지금 간호학과 일 학년 어, 지- 재학하고 있는 최소영입니다.
어, 고등학교 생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이 있다면 이야기해 주세요.
어, 저는 이 학년 때 축제가 제일 인상 깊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축제를 주도적으로 어, 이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느끼게 되었는데요. 그게 제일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좋은 추억 같습니다.
특성화고 입학이 어, 간호학과 진학에 도움이 되셨나요?
네, 많이 되었다고 생각하는데요. 보건행정과에서도 의료 전문 과목들을 많이 배우면서 의학용어나 인간발달 같은 것들이 이제 간호학과에 가면서 성장발달이나 아니면 해부학 그런 것들이 이제 겸해 나오면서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진학을 준비하면서 학교에서 가장 도움받은 부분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어, 저는 진학 부분에서 가장 많이 도움을 받은 게 어, 우선 의료 과목 같은데요. 이제 의료 과목을 먼저 배우다 보니까 간호학과에 조금 더 쉽게 어, 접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조금 더 다른 친구들보다 먼저 배우게 돼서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중학교 삼 학년이 된다면 다시 염광여자메디텍고등학교 보건행정과에 진학한다? 안 한다?
어, 저는 중학교 삼 학년, 제가 지금 현재 중학교 삼 학년이라면 보건행정과에 진학할 것 같습니다. 우선 일반고와 다르게 보건행정과에서는 이제 의료 전문 과목들을 많이 배우면서 이제 컴퓨터 같은 것들, 회계, 정보 같은 것들도 많이 배우면서 다양한 의료 분야 또는 이제 컴퓨터 공계열 쪽으로 많이 배우고 있는데요. 그런 쪽으로 배우다 보니까 조금 더 취업의 길이나 진학의 길이 어, 조금 더 확실해지는 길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공식 질문입니다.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저의 꿈은 사 년제 졸업, 사 년제 간호학과 졸업 후 간호사가 되는 것인데요. 아직 일 학년 일 학기다 보니까 큰 꿈을 아직 정하지 못했고, 어, 사 년제 국가고시를 끝난 후 이제 멋진 간호사가 되어서 큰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는 것이 아직 제 큰, 큰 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